안녕하세요. 나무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이 스카프를 떴는데요. 먼저 뜬 건 굉장히 가늘고 길게 떴었는데 제가 저희 작은 엄마한테 드리려고 작은 버전으로 다시 뜨게 됐어요. 그래서 또 연말 연시이고 새해가 되면 선물할 곳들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혹시 선물할 아이템을 고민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스카프를 떠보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 스카프는 여기 배색 부분, 요 점점이 찍힌 배색 부분을 요 방향에서 요 방향으로 먼저 뜨고 삼각형 모양이, 길쭉한 삼각형 모양이 되도록 뜨고 나중에 그 가장자리에서 코를 주어서 가터단을 뜨는 방식이에요. 실은 폰티라는 실을 사용했고요. 50g에 225m인데 3.5mm로 작업을 하고 나중에 요 가터단은 3.0mm로 떴어요. 이렇게 두 가지로 배색을 했는데 처음에 너무 밋밋한가 싶어서 고민을 많이 했고요. 이 실을 누가바님네 샵에서 구입을 했는데 여러 가지 색을 놓고 같이 가신 분들하고 의견도 묻고 해서 결국은 요렇게 골랐는데요. 좀 더 톤 차이 나게 했어도 괜찮을 것 같고, 근데 또 결과물이 저는 그냥 은은해서 괜찮더라고요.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 다른 색상으로도 뜨면 예쁠 것 같긴 해요. <laughs> 네, 요 폰티라는 실을 사용했고 또 먼저 뜬 건 카롤이라는 실이었거든요. 요거는 또 다른 버전 요렇게 색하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떠보려고 실을 골랐는데요. 카롤이라는 실을 사용했어요. 여기는 요 실은 knitreeclass공방이나 knitreeclass공방에서 운영하는 스마트 스토어 등에서 구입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게 막 어렵진 않거든요. 어렵진 않은데 뒷면이 이제 배색인데 촘촘한 배색이 아니어서 오히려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. 이 간격이 세 코이긴 한데 여기 두 단째마다 가장자리에서 코늘림이 있어요. 그런데 요 배색은 세 단째마다 배색을 해요. 그래서 코늘림은 편물 겉쪽, 이 편물이 겉쪽이고 이게 편물 안쪽이잖아요. 그래서 편물 겉쪽에서만 왼쪽 끝에서 코늘림을 하면 돼요. 그런데 배색은 세 단째마다 배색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겉쪽에서 배색을 하고 그 다음에는 편물 안쪽에서 배색을 하고 이게 계속 바뀌게 되거든요. 그래서 살짝 헷갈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꼼꼼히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첫 시작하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실이 가늘어서 보기가 좀 힘드실 수 있는데요. 두 코만 만들 거예요, 처음에.
두 코만 만들고 편물 돌려서 겉뜨기로 두 코를 뜨고요. 다시 또 편물 돌려서 이제 여기서부터 2단째예요. 2단째인데 첫 코를 그냥 걸러 뜨셔도 되고요. 첫 코를 그냥 뜨셔도 되고 크게 상관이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, 지금 보시면 요 스카프 가장자리가 가터뜨기 두 코가 있어요. 여기 가터뜨기 두 코가 있는데 이게 가터뜨기를 하지 않으면 편물이 정말 똘똘똘 말리거든요. 그래서 가터뜨기를 넣었는데 사실 가터뜨기 두 코 넣은 게 큰 의미가 없을 정도로 편물이 말려요. 지금 얘는 세탁을 하고 블로킹을 해서 요 정도인데 세탁을 하기 전에 아마 요 정도로 말릴 거예요. 근데 스카프를 착용할 때 이렇게 한 요 정도 접어서 이렇게 묶거나 할 거라서 저는 이게 말리는 게 크게 신경이 쓰이지 않는데, 혹시 여기가 말리는 게 신경이 쓰이는 분들은 여기를 4코 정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4코나 5코. 근데 그게 별로 신경 쓰이지 않는다. 사실 착용할 때 이게 어쩔 수 없이 접히기 때문에 저는 신경을 쓰지 않지만 어쨌든 그런 분들은 처음에 4코로 시작해서 요 4코는 항상 가터뜨기로 뜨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첫 코를 그냥 뜰게요. 첫 코를 뜨고 왼쪽 마지막 한 코 전에 항상 한 코씩 늘려야 돼요. 그러면 사이에 있는 실을, 아이고, 코와 코 사이에 있는 실을 끌어올려서 다시, 지금 두 코밖에 없어서 코와 코 사이에 있는 실을 끌어올려서 왼쪽 바늘로 끌어올려서, 그러면은 여기 실이 앞에 있는 실이 편물 앞쪽으로 오게 되거든요. 뒷실에다가 겉뜨기, 그리고 또 마지막 코는 겉뜨기 뜨고, 그러면 세 코가 되잖아요. 저는 두 코만 가터뜨기로 뜰 거기 때문에 다음 편물 안쪽에서는 이 코는 안뜨기로 뜨고 남은 두 코는 겉뜨기로 뜨면 돼요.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떠볼게요. 처음에는 코수가 적어서 좀 헷갈려요. 처음 두 코는 겉뜨기 뜨고 코와 코 사이에 있는 실, 여기 요 실 보이시죠? 요 실, 코와 코 사이에 있는 실을 왼쪽 바늘로 앞에서 뒤로 찔러서 들어 올리면 여기 실이 앞에 걸리게 되죠. 그러면 뒤에 실에다가 바늘 뒤에 있는 실에 넣어서 겉뜨기 뜨고 또 겉뜨기. 요 두 코는 항상 가터뜨기이기 때문에 편물을 돌렸을 때 편물 안쪽에서는 이 두 코는 이렇게, 이 두 코는 안뜨기로 뜨고 요 두 코는 겉뜨기로 떠야 돼요. 안뜨기로 뜨고 실 뒤로 보내서 겉뜨기. 이렇게 다시 또 돌려서 이쪽이 편물 겉쪽이에요. 편물 겉쪽. 지금 코가 너무 없어서 헷갈리죠. 차트를 보면서 하시면 돼요. 짝수단에서는 무조건 다 겉뜨기로 뜨시면 되고 왼쪽에 한 코가 남았을 때까지 뜬 다음에 코와 코 사이에 실을 끌어올려서 한 코 늘리고 마지막 코 뜨고, 편물 안쪽에서는 여기 두 코 남을 때까지는 다 안뜨기로 뜨고 두 코는 겉뜨기로 뜨면 돼요. 실 뒤로 보내서 겉뜨기. 이런 방식으로 코늘림을 쭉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가 편물 안쪽이고, 아니 편물 겉쪽이거든요. 이쪽 방향으로 코가 늘어나게 되고 여기는 가터 두 코가 쭉 위로 올라가겠죠. 그래서 어느 정도 코가 만들어지면 그때부터 배색을 할 거거든요. 그럼 제가 코가 어느 정도 늘어날 때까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 가터뜨기 두 코 빼고 6코가 될 때까지 떴어요. 6코가 될 때까지 떴고 이제 처음으로 배색을 넣을 건데요. 가터뜨기 두 코를 제외하고 첫 코 말고 그 다음 코에 요 배색실을 요 색으로 배색을 넣을 거거든요. 그러면 우선 오른손으로 한번 떠볼게요.
두 번째 코 뜨고 여기 힘드신 분들은 마커 같은 걸 끼우셔도 돼요. 한 코를 뜨고 다음 코를 배색실로 뜰 거예요. 배색실은 이렇게 약간 남기고 접어서 바늘에 끼워서 빼내시면 돼요. 제가 이 배색을 세 코 간격으로 넣을 건데요. 지금 세 코를 뜨고 나면 여기 마지막 코인데 여기는 또 코늘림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단에서는 더 이상 배색이 없을 거예요. 그럼 이 상태로 그대로 두고 원래 뜨던 바탕색으로 계속 뜨시면 돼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왼쪽에 한 코가 남으면 끌어올려서 코늘림. 이건 배색이랑 상관없이 계속, 계속 해주셔야 돼요. 뜨고 돌아오면 지금 여기 배색을 했잖아요. 배색을 했으면 다음 두 단은 배색 없이 그냥 뜰 거예요. 그러면 원래 뜨던 대로 두 단을 뜨면 돼요. 지금 한 단을 뜨고 여기는 가터뜨기니까 겉뜨기를 뜨고 편물 돌려서 다음 단, 이번 단도 배색이 없으니까 그냥 원래 늘림하던 대로 뜨면 돼요. 두 단을 배색 없이 뜨고 여기는 겉쪽이니까 코늘림 또 해줘야 되고요. 다음 단에서 이제 배색을 넣을 거예요. 이렇게 이 배색이 제가 세 코 간격인데 사이사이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하셔도 되는데 이 패턴을 익히시는 게 좋아요. 여기 배색이 있는 코를 중심으로 해서 세 코를 뺀 이 코에 배색이 들어갈 거예요. 그리고 세 코 간격인데 여기는 코늘림을 해야 되니까 이 코들은 그냥 떠야 되겠네요. 그럼 편물을 돌려서 네 코는 그냥 뜨고 네 코는 그냥 뜨고 여기에서 지금 요 코가 배색코잖아요. 요 코가 배색코잖아요. 배색코를 중심으로 두고 세 코에는 배색이 들어가지 않아요. 그러면 여기에다 배색을 떠야 돼요. 그러면 이어서 배색실을 가져와서 안뜨기 하시면 돼요. 안뜨기 뜨고 다음 세 코는 바탕색으로 뜨면 되겠죠. 바탕색으로 세 코를 뜨고 여긴 코수가 얼마 없어서 세 코를 뜨고 나도 그럼 가터뜨기를 떠야 돼요. 가터뜨기 두 코 뜨고 처음에는 코가 몇 개 없어서 배색을 할 일이 별로 없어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. 다음 단을 뜰 때 배색을 하고 그 다음 단을 뜰 때 여기 실이 늘어지지 않도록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. 그걸 보여드릴게요. 가터뜨기 두 코를 뜨고 배색은 어차피 없을 거니까 바탕색으로 계속 뜨시면 되잖아요. 그러면 요 배색실을 뜨고 나서 다음 코를 뜰 때 요 배색실에 늘어진 전 코와 연결된 요 실 있죠. 지금 이거는 계속 떠야 될 실이니까 요 실이 아니고 전단에 연결된 요 실을 끌어올려서 다음 코랑 같이 떠주시는 거예요. 그래야 실이 늘어지지가 않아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리고 원래 뜨던 대로 왼쪽에 한 코 남으면 또 코늘림을 해주세요. 그리고 다음 단은 그냥 바탕실로 쭉 뜨면 되죠. 이제는 왼손으로 뜰게요. 제가 오른손으로 뜨는 게 속도가 너무 느려서 왼손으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배색하고 두 단을 떴잖아요. 여기 한 단 배색을 하고 한 단을 뜨고 그 다음에 바늘에 또 걸려 있으니까 총 두 단을 뜬 거거든요. 그럼 여기서 또 배색을 떠야 되는데, 그러면 이번에는 배색이 들어간 자리 좌우로 한 코씩 빼고 그 옆에 여기에 배색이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 보시면 전전에 했던 배색코 위에 들어가면 되겠죠. 뜨고 여기에다가 전전에 배색했던 그 자리에다가 실을 가져와서 저는 요 바탕색 위로 겹쳐 올라오도록 배색 실을 떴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하나, 둘, 세 코를 뜬 다음에 다음 코, 여기는 떠도 되겠죠. 이렇게 하고 나머지 코는 그냥 떠주시면 되죠. 마지막 코늘림은 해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배색을 하고 다음 단에서 요 늘어지지 않도록 실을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. 요 실은, 이 코는 이 실이 위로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당겨질 거예요. 그래서 늘어질 일이 없어요. 그런데 이 실, 이 코는 원래는 코의 모양이, 코라는 게 대바늘 코라는 거는 이 코와 이 코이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. 근데 이 지금 배색실로 떠진 거는 연결된 코, 이쪽 오른쪽에는 연결된 코가 있는데 왼쪽에는 연결된 코가 없어서 이 부분이 동떨어지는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. 실이 늘어지는 것도 있고, 그래서 이 부분이 늘어지지 않도록 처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. 이 실이 연결된 부분 말고요. 그러면 안뜨기를 뜨면서 다음 여기 실, 뜰 실이 연결된 코는 괜찮아요. 요 코는 그냥 두고 혼자 떨어져 있는 코. 안뜨기 쪽에서는요, 아까 겉쪽에서는 이렇게 끌어올려서 다음 코랑 같이 그냥 겉뜨기 했는데요. 안뜨기 쪽에서는 이 다음 코를 뜨지 않고 옮긴 상태에서 요 실을 끌어올려서 이렇게 끼워서 같이 안뜨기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같이 안뜨기 해주셔야 돼요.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끌어와서 같이 안뜨기를 하면 편물 겉쪽에서 이 실이 보이게 되거든요. 그래서 안쪽에서 여기 실을 당겨 주실 때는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? 편물 안쪽에서 요 실 처리를 하실 때는 다음 코를 뜨지 않고 오른쪽 바늘로 옮긴 다음에 늘어진 실을 끌어올려서 이 두 코를 같이 안뜨기, 그리고 여기는 가터뜨기니까 가터뜨기, 이렇게 해서 배색을 해주시면 돼요. 여기 좀 보이긴 하네요. 그래도 얘가 덜 당겨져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렇게 지금 배색 끝나고 한 단 떴으니까 한 단 더 뜨고 또 배색을 하면 되겠죠. 제가 한 단을 더 떴어요. 그럼 이번에는 편물 안쪽에서 배색을 해야 돼요. 이번에는 편물 안쪽에서 배색을 해야 되는데요. 전단에 배색한 코 위에 옆에 옆에 세 코를 빼고 그 세 코 간격으로 여기에 배색 하나 넣고 여긴 넣을 수가 없네요. 여기 배색 하나 넣고 여기에다 또 배색을 하나 넣어야 되겠네요. 그러면 하나, 둘, 세 코를 뜨고 요 코에 배색을 뜨면 돼요. 차트랑 같이 보시면 배색 넣을 위치 찾기가 더 편하실 건데 어쨌든 그 패턴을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래서 내가 정신없이 뜨다 보니까 전단에 배색한 거 한 코 옆에다가 내가 배색을 떴다. 그럼 틀린 거겠죠. 그래서 지금 두 코 요렇게 배색이 안 들어가고 여기에 들어가죠. 그러면 세 코를 뜨고 여기에다가 저는 여기 바탕실이 아래로 깔리게 해서 떴는데요. 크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. <laughs> 이렇게 뜨고 하나, 둘, 세 코를 뜨고 또 안뜨기 하나 떠주고 하나, 둘, 세 개를 뜨고 여기는 겉뜨기 두 코. 그러면 여기 계속 떠야 할 실이 딸린 코는 그대로 두고 요 마지막 코를 요 실을 끌어올려서 코가 원래 연결된 것처럼 떠진 것처럼 이렇게 끌어올려줘야 되겠죠. 그러면 바탕색으로 뜨고 마지막에 가서 하면 되겠죠? 이렇게 늘어지는 건 여기 실을 당기면 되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편물 겉쪽에서는 배색된 코까지 뜨고 이 상태에서 요 실을 끌어올려서 다음 코를 같이 겉뜨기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는 한 코니까 코늘림 해주고 끝내면 되죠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계속 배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배색을 할 때 너무 당겨지지 않도록 요 실이 코가 편안하게 이렇게 바늘에 걸려있는 그 간격이 있잖아요. 요 뒤에 실이 그 간격보다 짧으면 안 돼요. 그럼 얘가 오그라들게 되겠죠. 이게 스카프이기 때문에 촘촘히 뜨는 편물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배색을 하실 때 이게 당겨지지 않도록 충분히 코를 벌려주면서 뜨셔야 되고요. 그리고 여기 뜰 실이 연결된 코 말고 여기 전단에 실을 끌어올려서 뜨는 첫 코가 늘어지지 않도록 요 실을 끌어올려서 같이 떠주는 거, 그것만 주의하시면서 이렇게 코늘림을 쭉 하면서 뜨다가 내가 원하는 폭이 되었다고 생각이 되면 거기선 반대로 코줄임을 하면 돼요. 코줄임은 어렵지 않으니까 요 배색하는 것까지만 설명을 드려도 충분히 뜨실 수 있을 거예요. 뜨다 보면은 얘는 네 코마다 배색이 되는 거거든요. 하나, 둘, 세 코 건너뛰고 여기서 네 코마다 배색이 되는 거고, 얘는 두 단마다 코가 늘어나요. 그래서 요 경사와 요 배색의 경사와 코늘림의 경사가 같지가 않아요. 그래서 가다 보면은 무늬가 깨지게 되거든요. 깨진다기보다는 여기 남는 코가 일정하지 않게 돼요. 점점점 좁아져서 무늬를 뜰 수 없는 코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그냥 과감하게 뜰 수 있는 만큼만 배색을 하고 진행을 하시면 돼요. 이게 여기가 딱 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전체 완성했을 때 크게 이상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배색과 코늘림을 진행하면서 뜨다가 저는 여기가 26cm 정도 돼요. 아니면 여기까지 길이가 여기 엣징은 나중에 뜰 거니까 여기까지 중심까지 길이가 55cm 였거든요. 더 짧게 뜨실 분들은 50cm 하셔도 되고 40cm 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만큼만 한 다음에 내가 원하는 폭과 길이가 되었으면 반대로 여기서 코줄임을 하시면 돼요. 왼쪽에 한 코를 남겨두고 그 옆에서 코줄임을 쭉 해서 두 코가 될 때까지 코줄임을 쭉 쭉 한 다음에 여기서 코를 주어서 3.0mm로 코를 주어서 가터단을 뜨시면 돼요. 여기서 코늘림 있고 여기 중심에서는 4단째마다 코늘림, 여기 가장자리에서는 2단째마다 코늘림을 해서 뜨시면 돼요. 꼭 도안대로 뜨실 필요 없고요. 이 배색을 좀 다르게 하셔도 되고 요 가터단의 배색 간격도 다르게 하셔도 괜찮아요. 기본 그 흘러가는 흐름만 익히시면 얼마든지 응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배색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. 저도 여기가 뒷면이 막 엄청 고르진 않아요. 그런데 여기 배색이 촘촘한 것보다는 느슨한 게 나아요. 그러니까 너무 느슨해도 안 되지만 여기도 보시면 많이 느슨한 부분도 있고 그렇지 않는 부분도 있고 약간 울퉁불퉁한데요. 너무 촘촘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시고, 그리고 코 여기 늘어지지 않게 끌어올리는 거 까먹지 마시고 뜨면 크게 어렵지 않게 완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이렇게 해서 배색 스카프 뜨는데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유용하게 쓰셨으면 좋겠고 감사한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